우리 함께 사도신경하심으로 십이월 구일 새벽 예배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은 역대하 이십구 장 이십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역대하 이십구 장 이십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 구약성경 육백구십육 쪽에 있습니다. 다 찾으셨으면 함께 읽겠습니다. 히스기야 왕이 일찍이 일어나 성읍의 귀인들을 모아 여호와의 전에 올라가서 수송아지 일곱 마리와 숫양 일곱 마리와 어린 양 일곱 마리와 숫염소 일곱 마리를 끌어다가 나라와 성소와 유다를 위하여 속죄제물로 삼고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을 명령하여 여호와의 제단에 드리게 하니, 이에 수소를 잡음에 제사장들이 그 피를 받아 제단에 뿌리고 또 숫양들을 잡음에 그 피를 제단에 뿌리고 또 어린 양들을 잡음에 그 피를 제단에 뿌리고 이에 속죄제물로 드릴 숫염소들을 왕과 회중 앞으로 끌어오매 그들이 그 위에 안수하고 제사장들이 잡아 그 피를 속죄제로 삼아 제단에 드려 온 이스라엘을 위하여 속죄하니, 이는 왕이 명령하여 온 이스라엘을 위하여 번제와 속죄제를 드리게 하였음이더라. 아멘. 저는 책상에 앉아 본격적으로 공부를 시작하기에 앞서 먼저 주변부터 정리하는 습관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했을 때 집중이 더 잘 되고 효율적으로 공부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제가 공부를 하기 전에 주변을 정돈하는 이유는 본래의 목적인 공부에 집중하기 위해서입니다.
오늘 본문의 아버지 아하스를 이어 왕위에 오른 히스기야 왕은 가장 먼저 성전을 정화시키는 일부터 시작합니다. 그동안 닫혀 있었던 성전 문을 활짝 열고 성전의 노후된 부분들을 수리합니다. 그리고 성전 안에 있었던 더러운 모든 것들을 제거하라고 명령합니다. 그가 이와 같이 왕위에 오른 직후 곧바로 성전 정화 작업을 시행한 이유는 본격적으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기 위함이었습니다. 즉 본래의 목적인 예배를 하나님께 온전하게 드리기 위해 우선적으로 성전을 깨끗하게 정화시키는 작업을 했다는 것입니다. 히스기야는 왜 지금 이스라엘 백성이 고통을 받고 나라가 무너질 위기에 처하게 됐는지 그 이유를 분명하게 알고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가 완전히 무너졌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는 왕위에 오른 즉시 이 예배의 회복을 위해서 심혈을 기울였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 우리의 예배는 어떠한지 점검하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현재 하나님 앞에 온전한 예배를 드리는 삶을 살고 있지 못하다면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우리의 예배가 회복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의 이십 절 말씀을 보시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히스기야 왕이 일찍이 일어나 성읍의 귀인들과 함께 여호와의 전에 올라갔다라고 말입니다. 여기서 이 일찍이라는 표현은 예배의 회복을 위한 히스기야 왕의 간절함을 보여줍니다. 그는 예배의 회복을 위해서 부지런히 움직였습니다. 또 이십일 절에서는 예배를 드리기 위해 수송아지 일곱 마리와 숫양 일곱 마리와 어린 양 일곱 마리와 숫염소 일곱 마리를 준비하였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 일곱은 완전함을 의미하는 숫자인데 이것은 히스기야가 하나님께 온전한 예배를 드리기 위해 얼마나 준비에 힘썼는지를 우리에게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이와 같이 히스기야 왕은 예배의 회복을 그 무엇보다 간절히 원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과 같이 이스라엘이 고통을 당하고 망할 위기에 처한 이유가 바로 예배가 무너졌기 때문이라는 사실을 그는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십사 절에서와 같이 성전 정화를 마친 히스기야 왕은 제사장들로 하여금 온 이스라엘을 위하여 번제와 속죄제를 하나님께 올려드리도록 명령하였습니다.
여기서 이 두 제사 중에 번제는 준비한 제물을 전부 다 태워서 드리는 제사입니다. 그리고 이 번제는 대표적으로 속죄를 상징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드리는 속죄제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과 계속 거하시도록 하는 화목을 상징하는 제사입니다. 그러니까 히스기야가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성전에 올라가 드리는 이번 예배, 즉 봉헌식은 죄를 회개하고 하나님에게 속죄를 구함으로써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는 데 그 목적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영광교회 성도 여러분, 현재 우리는 기존에 경험해보지 못한 어려운 위기 가운데 처해 있습니다. 이전처럼 자유롭게 예배를 드릴 수도 없고 또 마음껏 찬양할 수도 통성으로 기도하는 것도 쉽지 않습니다. 또한 모여서 함께 교제를 나누는 것도 어렵고 지금과 같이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릴 수밖에 없는 실정에 놓여 있습니다. 또 전문가들은 코로나 이후에 많은 성도들이 교회를 떠날 것이며 많은 한국 교회들이 문을 닫을 것이라고 예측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미 이러한 일들이 주변에서 진행되어 가고 있음을 우리는 쉽게 발견하게 됩니다. 한마디로 한국 교회의 대위기 상황입니다. 이처럼 위기의 상황 속에서 과연 우리는 무엇을 할 수 있겠습니까? 단지 이 상황이 지나가기만을 넋놓고 기다리기만 해야 되는 것입니까? 그러나 히스기야 왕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이스라엘이 멸망할 수 있는 대위기 속에서 그는 위기가 지나가기만을 잠자코 기다리고 있지 않았습니다. 그는 아버지 선왕의 모습을 통해 문제를 분명히 파악했고 예배의 회복만이 이 위기를 극복할 수 있는 비결임을 그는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왕위에 오른 즉시 성전을 정화할 뿐만 아니라 백성들에게 무엇을 해야 할지 가르쳤습니다. 그것이 역대하 이십구 장 십 절과 십일 절 말씀에 나와 있는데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와 더불어 언약을 세워 그 맹렬한 노를 우리에게서 떠나게 할 마음이 내게 있노니 내 아들들아 이제는 게으르지 말라. 여호와께서 이미 너희를 택하사 그 앞에 서서 수종들어 그를 섬기며 분향하게 하셨느니라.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은 죄에 빠져서 하나님께서 주신 언약을 망각한 채 살아갔습니다. 그러나 히스기야는 이러한 위기 속에서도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주신 언약을 잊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다시 그 언약을 세우기를 소망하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 언약을 다시 선포합니다. 그리고 이제는 더 이상 게으르지 말고 더 이상 거룩한 성전 안에 더러운 것들로 채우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택하신 목적에 맞게 부지런히 하나님을 섬기며 예배하라고 지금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왜 하나님께서는 이런 코로나 상황으로 인해 한국교회의 어려움을 허락하신 걸까요? 그동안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을 더러운 탐심과 탐욕들로 채우고 온전한 예배를 하나님께 올려드리지 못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경고하심이 아닐까요? 우리는 이 위기 속에서 잠잠코 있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무엇이라 말씀하시는지 그것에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그래야지만 우리는 이스라엘 백성과 같은 똑같은 실수를 범하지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에게도 히스기야와 같이 일찍이 일어나는 부지런함을 요구하십니다. 이것은 단순히 예배에 빠지지 않고 헌금을 많이 하고 열심히 봉사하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 히스기야 왕의 부지런함은 철저히 자신의 죄를 회개함으로 하나님의 속죄를 간절히 구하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는 온전한 예배를 드리는 일을 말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은 하나님께 온전한 예배를 드리기 위해 부지런함으로 나아가고 계십니까? 혹은 아무런 준비 없이 때가 되니까 습관적으로 예배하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히스기야는 수송아지 일곱 마리와 숫양 일곱 마리와 어린 양 일곱 마리와 숫염소 일곱 마리를 준비했습니다. 이것은 히스기야가 많은 제물을 준비한 것을 말해주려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히스기야가 하나님께 온전한 예배를 드리기 위해 얼마나 만전을 기해서 예배를 준비하였는지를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코로나 위기 속에서 예배의 회복을 준비해야 합니다. 때가 되어 습관적으로 예배를 드리고 아무런 준비 없이 예배의 자리에 나오고 예배를 드려도 어떤 감동과 변화도 없다면 그것이 바로 위기의 신호인 것입니다. 그런 상태에 있을 때 우리가 아무런 조치를 취하지 않고 단지 상황이 나아지기만을 기다린다면 우리 또한 어느 순간 신앙을 잃은 채 교회를 떠나 있을지도 모르는 일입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히스기야가 드린 성전의 재봉헌식은 이전에 솔로몬이 드린 성전의 봉헌식과는 한 가지 차이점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솔로몬의 성전 봉헌식이 성전 완공을 경축하면서 하나님께 감사의 제사를 드린 것이라면 이번 히스기야의 성전 봉헌식은 죄를 회개하고 하나님께 속죄를 구함으로써 이전의 우상숭배로 인해 무너졌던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는 중점을 둔 봉헌식이었다는 것입니다. 코로나로 인해 한국교회가 대위기 속에 처한 이 현실 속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강력히 요구하시는 것은 바로 우리의 죄를 애통하고 회개하며 그 죄를 하나님께서 속죄해 주실 것을 간절히 구하며 멀어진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영광교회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오셔서 게을리 사시지 않고 하루하루를 부지런히 사셨습니다. 하루는 성전 안에 들어가서 그곳에서 장사하는 자들의 모습을 보시고 그들의 상을 엎으시고 노끈으로 채찍을 만들어 그들을 치셨습니다. 그리고 양이나 소를 다 내어 쫓으셨습니다. 이 얼마나 번거롭고 귀찮은 일이겠습니까? 혹여 사람들의 미움을 사서 죽을 수도 있는 아주 위험한 행동이었습니다. 그럼에도 예수님께서는 거룩한 하나님이 거하시는 성전에 이러한 죄악들이 판치는 모습을 더 이상 지켜볼 수가 없어서 그렇게 하셨던 것입니다. 히스기야가 왕위에 오르자 즉시 성전 정화를 실행한 것과 같이 예수님께서도 즉시 성전의 더러운 것들을 모두 내쫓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십자가에서 죽는 그 순간까지 부지런히 그 길을 걸어가셨습니다.
우리 모두가 예수님의 이러한 모습을 닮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어려운 위기 속에서도 낭망하는 것이 아니라, 그리고 잠자코 상황이 나아지기만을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이 위기를 철저히 회개하는 기회로 삼고 나의 안에 있는 더러운 죄악들을 내쫓아버리고 예배 회복을 위해 부지런히 준비하는 기회로 삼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영광교회 성도 여러분이 이 어려운 코로나 시기를 예배를 회복하는 귀한 시기로 삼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그동안 우리가 무너진 예배의 회복을 위해 부지런히 힘쓰지 않고 습관적으로 예배했던 잘못을 이 시간 회개합니다. 또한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 안에 우리 안에 있는 더러운 탐심과 탐욕들로 채우고 세상의 수단과 방법들을 따랐음을 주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우리의 죄를 회개하며 하나님의 속죄를 간절히 간구하오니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멀어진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이 위기의 시기를 하나님과 더욱 가까워지는 시기로 삼게 하시고 우리의 무너진 예배가 다시 회복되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